무슨 얘기냐면 이쪽을 버리고 이쪽을 차지하는 거예요. 예, 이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돼 있거나 이렇게 돼 있거나 이렇게 돼 있거나 똑같아요. 이렇게 오면 이렇게 둔다. 이렇게. 이게 이제 요즘 인공지능이 두어지는 수법이에요. 이렇게 왔을 때는 예전에는 이렇게 많이 뒀었는데 요즘은 인공지능은 이렇게 늘어서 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이렇게 돼 있어요. 참고로 이렇게 아시고요. 아, 이렇게 했는데 상대가 이렇게 해왔어요. 특히 이제 접바둑에서 이렇게 해올 가능성이 커요. 예. 어떻게 두시죠?
귀를 먹어요.
예. 예.
귀 안 잡아 잡으면.
예. 무조건 이런 건요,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무조건 길을 잡으세요. 이거는 5만 원짜리 한 100묶음 되는 거예요.
백목구?
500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엄청 큰 거예요. 확실하게 죽었잖아요. 그렇죠? 예, 100% 죽었어요. 이거 무지하게 큰 거예요. 남의 귀에 들어가서 자기가 10집 이상을 낼 곳인데 그거를 갖다가 때려 죽이고 상대가 집이 10집 이상이 났어. 그러면 이거 하나가 한 30집 가까운 엄청난 걸 번 거예요. 예. 그러면 여기 나가 째서 뭐 여기 뭐 깨고 해도 이게 30집이 되겠냐 이거예요. 최하 뭐 동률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덤 플러스 알파가 있다. 자, 요 모양을 잘 보세요. 이 모양을. 날일자죠. 그렇죠. 날일자는 예, 우리가 다 아는 건너붙이는. 날일자를 건너붙인다는 거는 축이 원래 이렇게 축으로 몰아서 돼야 되는데 축을 보면 딱 이어갖고 역으로 걸렸죠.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건너붙여 끊으면 요 돌의 기능 때문에 얘 한 점이 거의 들어간 거예요. 잡힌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돼요. 모양이. 집이 너무 짭짤하죠. 예. 여기는 이거는 뭐 별로 안 짭짤해 보이죠. 예. 더구나 이것까지 있고. 그래서 이거는 백이 망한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여기를 치받지 못해요. 근데 젖바둑을 두다 보면 탁 침착하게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까지 이어주고 제치면은 침착하게 다 받아준단 말이에요. 두 점 날라간 거예요. 9점 바둑이 7점 된 거예요. 여기서 한 번만 더 하면은 이제 5점 된 거예요. 그럼 승부 난 거예요. 자, 절대 이런 데에서는, 예, 그리고 초반에 판단이 어려울 때에는 현차를 잘 챙기자. 현차를 잘 챙기자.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없다. 예. 이렇게 되는데, 그렇죠? 오늘 요 강의록에 이런 게 나와요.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한 모양이 나오거든요. 이거 흑이 어떻게 받죠? 실전은 이제 막았어요. 이렇게 받으셔도 무방해요. 요 한 점을 잡아서 요 두터움이 괜찮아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너무 두터워. 완벽하게 두터워요. 그래서 이렇게 두셔도 무방하다. 이렇게 돼 있으면 뭐 약간 그렇게 너무 두터운 것 같긴 하지만 뭐 두터워서 나쁠 거 없거든요. 이것도 괜찮아요. 최소한 이거는 정석은 돼요. 요거는 흑이 조금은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 것은 겁내지 마셔라. 그러면 여기서 들어가면요. 예. 예. 이것도 역시 이렇게 차단하시면 돼요. 차단하고, 예. 이렇게. 요게 없을 때는 이렇게 잡는 거고, 이쪽에 돌이 뭔가 있을 때는 이렇게 잡으셔라. 이제 이거죠. 이거는 나중에 요게 다 이제 흑집이 됐을 때, 요거는 후수 끝내기잖아요. 안 받아도 되죠. 근데 요거는 여기 당하면 이거 느는 것이 있어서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끝내기상 조금 더 득을 보겠다, 그런 뜻이에요. 요거는 이제 이 정도로 하고요. 또 이제 두시다 보면 또 기억이 가물가물 할 수가 있거든요. 절대로 그래도 잊어먹지 말아야 되는 거는 치받았을 때 챙겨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선에 제쳐 있는 거, 수상전이 됐든 뭐가 됐든 이선에 먼저 제쳐 있는 것을 꼭 잘 생각을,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요즘 이정석 많이 두시죠? 뭐 거의 뭐 기계적으로, 예, 이렇게 많이 두시죠. 예.
저쪽 저 뒤쪽에서요.
예.
아까 사부님은 호구를 치시던데 지금 바로 내리 서는 거하고 호구 치는 거하고 그게 좀 헷갈리더라고요.
예.
지금 거기 돼 있어. 아니 지금 현재 기에 흙이요. 흙. 흙이.
여기서요?
네, 저쪽에서
여기서는 이거는 손해예요.
그거는 설명.
무조건 넣으셔야죠. 예, 요거는 손해예요.
네, 아까 전에 칠 때는
제가 저번 시간에 강의할 때 이렇게 하는 게 있다고 그랬죠. 여기서 요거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고 요거 있었고 요거 요거 있었고 요거 있었고 요거 있었고 요거 있었고 요거 말씀드렸거든요. 예, 그러니까 요쪽을 건드리지 않은 상태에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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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 돼요. 하나 둘 셋 넷 개 다 돼요. 응?
지금 저 경우에는 저 호구 치는 게 낫을까요?
그렇죠. 요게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하면 당연히 늘어야죠. 이렇게 해서 손해볼 이유가 없죠. 집으로 이건 당연히 넣으셔야 되는 거고요.
근데 아까 경우는 손 빼도 되는 거 아닙니까? 아까 이거 처음에 하신 거.
여기요.
네.
당연히 여기서는 손 빼겠다고 이걸 민 거죠. 그러면 여기서는 나중에 그러면 지킬 때 어떻게 지킬 거냐? 이렇게 할 거냐? 이렇게 할 거냐? 이렇게 할 거냐? 그때 이렇게 하시죠. 그렇죠? 예. 그때 이렇게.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종합강의 8이 새롭게 출시됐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고수와 하수의 사고방식을 비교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고수의 꿈을 이뤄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거를 이제 했는데 여기까지 정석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 요거 밀면 어떡할 거냐? 근데 우리가 이제 프로들 두는 거 바둑을 보면 밀고 제치고 이렇게 제치는 바둑은 못 보셨죠? 거의 다 프로는 다 끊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거를 하면 예를 들어서 사선을 밀어주는 거기 때문에 손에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게 끊으면 어떻게 되느냐? 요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 강의의 수준을 조금 높여놓기 위해서 <laughs> 너무 쉬운 것만 하면 <laughs> 저기는 수준이 낮은 것만 하네 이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럼 우리 회원님들의 수준까지 다 덩달아서 이렇게 남들한테 약하다고 생각이 될 수 있으니까 조금 이제 수준 높은 걸 이제 한번 해놓자 이거죠. 어렵더라도 이렇게 감상을 하시면 돼요. 이해가 안 되셔도 아, 이렇게 두는 거구나. 그냥 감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이쪽과 이쪽 두 군데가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해서 얘가 잡히면 끊을 수 있겠어요? 못 끊죠. 그래서 이렇게 못 치는 거예요. 그리고 안 죽기 때문에 일로 끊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안 되냐? 한번 볼게요. 당연히 늘고 맞고 뭐 이것까지는 어려울 게 하나도 없죠. 예. 그러면 막히면 죽으니까 이거 밀어야 되겠죠? 자, 요거 밀 때 이걸 치고 미는 것은 이렇게 하시는 분은 없겠죠? 예, 요거는 있을 수가 없는 행마죠. 예, 요거는 그냥 항상 하셔야 돼요. 계속 밀죠. 계속 밀어요. 요게 막을 수가 있으면 좋겠지만은 잘 보시면 여기가 여기까지 선수가 돼 있는 모양이에요. 요게. 그럼 요거 치면 이거 잡히니까 늘어야 되는데, 자, 요거 되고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제끼겠죠? 예. 어떻게 두시죠? 그렇죠? 예.
대돌.
해돌이죠? 이게 통쾌하죠? 예. 이렇게 잡으면 그냥 10년 묵은 채증이 그냥 확 뚫리는 거예요. 예.
시원하다.
예. 그럼 결론은 여기를 못 제끼고 늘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가 생겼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얘를 한번 쳐다보고 늘었다. 그러면 백은 몇 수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그러니까 맞고 막으면 백이 죽었어요. 백이 한 수 부족이죠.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B 두 개인데 이거는 안 되고 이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돼요. 그럼 이제 늘겠죠? 여기에서 이렇게 밀고 이렇게 되면 어때 보이세요? 이 한 점이 뭐 좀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장문도 되고.
그래서 얘가 곰마가 된 거예요. 늘게 되고 이렇게 뛰어서 백보다는 흑이 모양이 훨씬 좋죠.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은 여기에서 원래 행마는 교과서적인 행마는 이건데 이 장면에서는 이게 좋은 수가 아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기를 밀게 돼요. 근데 여기 재밌는 게 여기 백돌이 하나 있어요.
백돌이 있어도 똑같은 모양이 돼요. 요거는 이렇게 행마법상 하면은 이 백은 살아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세력을 키우겠다 이런 뜻이에요. 저기 의자가, 거기 의자가 아마 있을 거예요. 예. 이렇게 눌러가겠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막아서 끊는 것을 노리는 거죠. 근데 요때 조금 어려운 수가 나와요. 보통의 행마가 아닌데 제치는 행마가 나와요. 요거를 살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해서 살아라 이거예요. 그럼 나는 끊어서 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살려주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여기까지 밀었죠. 이거 왜 여기까지만 밀었죠? 예, 막는 게 선수가 안 되죠. 그러니까 선수가 안 될 때까지 밀어야 돼요. 요거 안 밀어놓으면 막는 게 선수이죠. 그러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밀어 놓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해가 되셨죠? 예. 그래서 이렇게 미는 거 가지고 이제 고민하지 마셔라. 막혔을 때 놔야 되면 가일수 해야 되면 밀어야 되고, 가일수 안 해도 되면 밀면 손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서방님 그 장면에서요.
예, 예,
친구하고 실전을 뒀는데 흑이 미니까 백이 손을 빼버리고 변에.
예, 예, 그것도 이제 말씀드려야죠. 왜냐면 손 빼는 건 제가 또 굉장히 좋아하는 그 주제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가 그러겠죠. 모르면 손 빼라. 어려우면 손 빼라. 이 생사의 지장만 없으면 손 빼도 돼요. 왜? 손 빼는 게 뭐예요? 선수잖아요. 선수는 무슨 가치가 있다고 그랬어요? 굉장히 큰 가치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초반에 잘 모르겠다 그러면 손 빼시면 돼요. 20집 가서 선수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모르면 손 빼라 이런 것은 굉장히 좋은 격언에 들어가요. 자, 다시 이제 정리를 할게요. 여기서 제치면 필연적으로 여기에 대한 대응책이 있어야 돼요. 자, 이쪽에 만약에 돌이 있다. 그러면 이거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제는 안 되겠죠. 이거 하면은 지가 아무리 나가봐야 얘 때문에 걸리죠? 무슨 얘기냐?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요거 밀 수 있다 없다? 없죠. 밀 수가 없어요. 왜? 끊을 수가 없으면 못 밀어요. 왜? 사선을 밀어주는 거니까. 이건 집이 너무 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쪽에 돌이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민다는 것은 제쳐라 그러면 끊는다 이런 뜻이에요. 제쳐라 그러면 끊는다. 끊었을 때, 그러면 여기 제쳤을 때는 끊는 거에 대한 대비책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이 대비책은 치고 이렇게 이쪽으로 민다. 이렇게 밀면 여기로 그냥 늘어주면 요거 선수죠. 못 제껴요. 끊어서. 자, 그 다음에 요거 하면 제낄 수 있나요? 또 끊겨서 안 돼요. 못 제껴요. 그럼 또 늘어야 돼. 그럼 그때 이렇게 해서 완전히 덮어 씌우겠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흑도 이렇게 해서 상대가 이걸 이어라. 그럼 나는 뭐 제치거나 뛰거나 이런 행마를 해서 모양을 잡겠다 이런 뜻이거든요. 요거는 아까 백이 백에 이렇게 두터운 이렇게 쭉 밀어.